안녕하세요. 매일 수익만 드리는 채널 수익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사십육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비트는 꾸준히 이 신고점을 갱신해주고 있는 역사적인 시작인데요. 이러한 시장에서의 수익률부터 시원하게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자, 그럼 위쪽부터 수이, 유엑스링크, 솔라나, 솔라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마스크 네트워크, 아크, 아발란체 등등 어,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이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실시간 수익률인데요. 자, 특히 어제 영상에서 모자이크였고요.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세타 토큰 같은 경우에 이 단기 급등 굉장히 빠르게 나와주었죠. 자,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상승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많은 분들과 이러한 수익 다 함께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딱 이틀 전에만 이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벌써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은 가져갈 수 있으셨던 거죠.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 언제든 편히 입장하셔서 저의 이러한 실력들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자, 지금 보여드린 이러한 수익들 있죠. 여러분들도 똑같이 가져갈 수 있는 수익들이니까요. 아시겠죠? 자, 각설하고요. 오늘 소개드릴 종목 바로 웨이브입니다. 이 정보방에 어제라도 들어오신 분들은 이미 삼십 퍼센트 수익 확보한 상태고요. 사 차 매도 준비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자, 지금까지 삼십 퍼센트 수익을 넘어서는 어마어마한 역대급 폭등 나올 종목이 분명하니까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 웨이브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이전 데이터를 보았을 때 이렇게 유월달 엄청난 양의 매도 물량이 쌓이면서 가격이 삼분의 일 이하로 큰 하락이 쭉 이어졌습니다. 자, 그런데도 다행히도 이 제일 아래쪽 매물대죠. 바로 여기 이 천이백팔십 원 부근 매물대에 지지 안착을 하면서 꾸준히 이 박스권 횡보를 이어온 모습인데요. 자, 이 긴 박스권 횡보 기간 동안 이 엄청난 양의 거래량들을 축적을 해오다가 자, 이번 달 들어 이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에 지지 반등이 나오면서 단숨에 이백 일 장기 이평선 그리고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하던 이천 원 매물대 저항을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을 따라서 이 저점 또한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 모습인 거죠. 자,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이천 원 매물대 돌파를 하면서 이 저항대로 작용을 하던 단기 주요 매물대가 지금 현재로는 지지로 손바뀜까지 나와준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서 이백 일선만 보여드렸는데요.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백 일선을 제외 모든 이동평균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정확하게 나와주었고요. 그러면서 아주 고르게 정배열되기까지 한 상황입니다. 자, 그만큼 현재 웨이브의 상승 추세는 아주 막강하다, 매우 강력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들을 보더라도 이 지난 육 개월간 큰 하락이 수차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번 달 축적된 이런 양봉 거래량과 같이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앞으로 이 추가 상승의 밑거름이 되어줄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 이렇게 차트에 뚜렷하게 남아있는 거죠. 자, 따라서 지금 현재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미리 그어드린 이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꾸준히 올려가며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이천팔백 원까지 반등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타점인 거죠. 자, 그리고 지난 육 개월간 축적된 엄청난 양의 이런 양봉 거래량들을 전부 소화를 하기 시작하게 되면 이천팔백 원을 넘어서 까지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뭐 지금 굉장히 핫한 리플이나 이 도지코인을 뛰어넘을 역대급 기회의 매수타점인 겁니다. 자, 그럼 언제 사서 도대체 얼마에 팔아야 하느냐? 어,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말씀드렸죠. 사 차 목표가 실시간으로 싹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에서는 왜 안 알려주냐? 지금 같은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자, 그래서 영상만 보고 따라오라 이런 것들은 주로 사기꾼들이 하는 짓이죠. 자, 그래서 이 시장 유동성에 따른 정확한 타점을 드리기 위해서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아시죠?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웨이브 이미 삼십 퍼센트 익절했고 추가 사 차 매도가 걸어놓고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이 사 차 매도가 받아가실 분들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빠르게 들어오셔서 안전한 타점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 영상 통해서 실제 수익률로 증명해드리고 있는 만큼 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정보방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시장에서의 실력으로 통한 이런 수익들 실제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팩트체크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고요. 이런 실제 수익률로 증명해 드릴 테니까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웨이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